합니까?
이 그 본인이 어제 한 말이 오늘 뉴스에 또 다 깔렸더라고요.
예.
네.
웃자고 한 말인데 죽자고 달라든다.
예.
그 웃자고 하는 말도 그 내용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이건 사성 장군이 사모님을 걸고 들어갔고, 이 오, 내가 그 지역에 이 법무참모도 지냈고 계엄 옛날에 계엄 시대 때 계엄 검찰관도 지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 오십사 단이라든가 이군 사령부라든가 그 사성 장군 같으면 이군 사령관 사모님이에요.
예, 예, 예.
부인이에요. 그리고 그 한때 있었던 십일 군단, 뭐 그 구군단 이것도 잘 알아요. 편제도 잘 알고.
예, 예.
근데 오십사 단에서 무슨 행사를 하는데 그 이군 사령부에 사령관 부인이 참석을 한다는, 군사령관 부인이
예.
예.
참석한다는 거. 글쎄, 내 생각으로는 일단 그거부터가 난센스예요.
아, 예.
그런데 거기에서 이군 사령관 사모님을 두고 아주머니 이름 불렀다고 해서 설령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네.
예, 예.
그걸 두고 영창 십삼 일을 보냈다?
네.
이거 뭐 군에는 법무관도 없고, 어, 군에는 비상식적인, 어, 그래 지금 일제시대 군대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아하, 예.
상식을 벗어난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해놓고 그걸 입증을 못하면서 하는 말이 이 웃자고 한 얘기인데, 그러면 웃자고 한 얘기면 아무 얘기나 해도 되는 겁니까?
예. 네.
이 웃자고 한 얘기가 이 본인이 예컨대 연예인이고 널리 알려진 연예인이고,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대중이, 대중의 호기심의 대상인 그런 인기 있는 연예인이라면 그런 의미에서 하나의 공인이에요.
예. 예.
그 입에서 가령 근거 없는 말 혹은 책임질 수 없는 말이 쏟아진다면 그건 사회적으로 그건 하나의 그 병균을 퍼뜨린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나는 이래놓고 나서 기자들에게 이 사, 자기가 말한 사실에 대한 어떤 진위 여부를 밝히는 것을 넘어서서 한 발 더 나가 버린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나를 국방위에 불러? 아, 부르면 어, 어, 감당할 수 있겠느냐?
감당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내가 방위병인데 방위병을 군 행사에 사회를 시켜?
예. 예.
아, 내가 보고 글쎄 김제동 씨가 끝까지 웃자고 하는 말로 나는 듣겠는데, 예, 글쎄 막 그렇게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 끝까지 웃자고. 근데 웃자고 한 말씀 같지는 않던데요, 분위기가? 예, 예.
그런데 나는 이게 연예인들이 좀 공인, 자기들이 스스로 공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자기들이 바른 행동에 아무리 무대 위에서 정말 웃자고 한 얘기지만 한 번 정도 더 생각해보고, 그리고 만약에 무리를 빚은 말을 했으면 아, 그 점에 있어서는 내가 순간적으로 너무 오버했다.
예. 예. 예.
과거에 이천칠 년도에도 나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워낙 좋으니까 무심결 한번 더 써먹었다라든지 어떤 적절한 해명이 있고 사과를 하면 넘어갈 수 있는 문제를, 그런 문제를 거꾸로 그 나를 국방에 부르면 당신들 감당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내가 그 김제동 씨를 폄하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어허. 예. 예. 네. 예.
뭐 그분이, 그분도 능력 있는 연예인이고 인기 있는 연예인인데 좀 지나친 면이 있다.
예, 예. 어허.
네, 같은 말을 하더라도 이 어하고 아는 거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예.
이, 이런 식의 감정적 대응을 하면서 막상 본인이 그 얘기를 한 데 대한 진위 여부는 전혀 말씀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김제동 씨가 나는 대중 연예인으로서 지금 기본을 망각하고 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 대중 연예인으로서 무대 위에서 할 수 있는 얘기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아하. 예.
그게 바로 기본이에요. 그 기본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고 이 안보 문제는 항상 민감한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이 군대의 문제를 건드린다는 거. 내가 김제동 씨가 방위병 출신이라고 해서 무시하거나 폄하하거나 하는 것 아니에요.
예. 어허.
방위병 출신이라도 군대를 비판할 수 있습니다.
예.
있지만 그것이 만약에 근거 없는 것이고 설령 그것이 아닌 말로 사실이라 한다 하더라도 그런 것을 대중에게 공개를 했을 때
예.
네.
예.
이 우리 군대가 얼마나 위상이 흔들리겠느냐 하는 것은 본인이 한번 생각을 해야죠.
아.
이 왜 우리가 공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물론 연예인을 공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호기심의 대상이기 때문에 연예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예.
그런데 본인이 스스로 우리 사회의 공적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가치를 느끼고 그리고 자긍심을 가지려면 자기가 하는 말이 어떤 여파를 가지고 올 것이고 이것이 우리 사회에 플러스가 될 것인지 마이너스가 될 것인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야죠.
네. 네. 아.
아무리 웃자고 하는 말이라도 아, 근거 없는 말로 남에게 모욕을 주고 어떤 공적인 기관 혹은 국가의 조직에 대해, 대해서 비난을 퍼부으면서 그걸 웃자고 한 얘기인데 근데 죽자고 달라든다.
예. 네.
뭘 죽자고 달려들어요?
허허.
어? 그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은 선을 넘었다.
예.
제가 보기에는 나 첫 번째 웃자고 한 얘기, 본인이 말도 웃자고 한 얘기는 좋습니다. 웃자고 한 얘기를 듣겠는데 어제 한 얘기는 정말 선을 넘은 거예요.
예. 예. 아하.
어떻게 국회에서 질의응답이 있었는데 그걸 나를 국방에 부리면 감당할 수 있겠느냐?
예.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지나칩니다.
허허.
그래서 김제동 씨는 이, 이런 얘기를 좀 그 섭섭하게 듣지 말고 한 번 정도 본인의 언행에 대해서 다시 스스로 되짚어 봐야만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 변호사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